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편집하는여자입니다. 자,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로 예능에 나오는 자막 효과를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열받았을 때 부글부글거리는 자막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여기에 사용되는 자료들은 다 무료 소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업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니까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서 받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프리미어프로 키시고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죠.
자, 먼저 legacy title로 자막을 만들어 보도록 해보죠. 자, 상단에 파일에 New에 legacy title 클릭, 불타는 자막 이름 달아주고요. 자, OK 눌러주시고, 자, 그럼 이런 legacy title 창이 뜨실 텐데요. 혹시라도 옆에 있는 옵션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타이틀이라는 글자에 마우스 우클릭해서 Tool부터 Properties까지 전부 체크하시면 저랑 똑같은 화면이 뜨실 겁니다. 글자를 작성을 해보죠. 자, Type Tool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화면에 클릭해서 자, 글자 써주시고 selection으로 돌아옵니다. 자, 지금 글자가 이렇게 네모로 깨져 보이는 이유는 오른쪽에 이 legacy title Properties에서 이 font family, 여기가 이제 영문 폰트이기 때문에 한글이 깨져서 보이는 거거든요. 자, 목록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설치한 한글을 지원하는 폰트 중에서 원하시는 거 하나 선택을 해줍니다. 저는 이 블랙 한산스라는 폰트를 사용할게요. 가운데 띄어쓰기 하나 넣어주고 맨 뒤에 점 2개 추가해주고 selection으로 돌아올게요. 자, 폰트 사이즈를 통해서 여러분들 폰트 크기 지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kerning이 자간이라서 이 자간을 조금 조절해 주시고, 이제 여기 slant라는 옵션이 있죠? 기울기를 줄 수 있습니다. 기울기 넣어주시고요. 글자 색을 줄 건데요. 보시면은 한쪽은 빨간 그라데이션이고 한쪽은 하얀색 글자죠. 그래서 글자 색을 다르게 넣어줄 거예요. 써진 글자 더블 클릭해서 빨간색 그라데이션 줄 글자 드래그 해주시고요. 자, 밑으로 좀 내려서 Fill에서 Fill 타입을 Linear Gradient로 선택합니다. 한쪽 연필 더블 클릭해서 얘는 빨간색으로 놔주시고요. 오른쪽 연필 더블 클릭해서 얘는 비슷한 노란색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연필을 양쪽 끝으로 늘려서 그라데이션 부드럽게 줄 수 있도록 하고요. 왼쪽에 있는 글자 쫙 드래그해서 얘는 컬러를 흰색으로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election으로 돌아올게요. 자, 이제 테두리 넣어줄게요. 자, 밑으로 내려서 Stroke에 Outer Stroke에 Add 클릭해서 테두리 넣어주고요. 좀 내려서 이 테두리 사이즈 굵기를 편하신 대로 조절해줍니다. 컬러는 여러분들 검정 색깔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테두리 하나만 더 추가할게요. 자, Outer Stroke에 Add 또다시 클릭. 두 번째 Outer Stroke가 생성이 됐죠. 이번엔 타입을 Depth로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두께가 이렇게 생기는 게 보이실 거예요. 사이즈를 올리면 올릴수록 두께가 이렇게 많이 커지는 거 보이시죠? 자, 적절한 두께 만들어주시고 앵글 조금 돌려주시고요. 글자에다가 crack texture 하나만 넣어줄게요. 자, 살짝 위로 올려서 아까 저희 Fill에서 밑에 보시면 텍스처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에 체크해 주시고 화살표를 열어서 텍스처의 이 네모칸을 클릭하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텍스처를 이렇게 글자에다가 이렇게 입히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다운받으신 크랙 텍스처 요거를 선택해서 열기 눌러서 이 텍스처를 글자에다 입혀주시면 되고요. 자, 살짝 밑에 보시면 블렌딩 옵션이 있죠. 여기를 열어서 이 믹스, 그러니까 불투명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불투명도를 한 마이너스 80 정도만 일단 넣어 볼게요. 자, 이제 이런 디자인을 맨날 만들기 귀찮으니까 디자인을 저장할게요. 자, 이 글자 더블 클릭해서 빨간색으로 그라데이션 준 글자만 드래그. 자, 밑에 보시면 legacy title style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 빈 공간이 있죠. 이 빈 공간에 마우스 클릭 New Style로 저장합니다. 빨간 이글 자막 이렇게 해서 OK 누르면 여기 저장되는 거 보이죠? 하얀색도 쫙 드래그해서 빈 공간에 마우스 클릭 New Style, 여기는 흰색 이글 자막. 그래서 OK 눌러주시면 얘가 이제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타입 툴로 여기다가 어떤 글자를 이렇게 썼을 때 요거는 흰색, 요거는 빨간색 따로 하고 싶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요거는 흰색, 드래그해서 요것도 뭐 빨간색, 흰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이제 색깔을 입히실 수가 있죠. 그리고 잘 보시면 여기 저희가 크랙 넣은 것도 살포시 들어가 있으니까 디테일이 조금 더 들어간 자막이 저장이 된 거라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셨으면 X 눌러서 저장하시고요. 요거는 내 영상 위에다가 드래그 drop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글자에다가 이글이글 거리는 모션 넣어주겠습니다. 자, 왼쪽에 이펙트 패널로 가보시고요. 돋보기 검색창에 TUR 이라고 검색하시면 Turbulent Displace가 있죠. 이 효과를 불타는 자막에다가 드래그 드랍. 자, 이펙트 컨트롤 패널 가시면 이 Turbulent Displace 효과가 들어간 게 보이시죠? Amount의 양을 올리면 올릴수록 얘가 막 꼬여지니까 얘는 적당량 30 정도만 넣어주도록 하고요. 사이즈가 크면 너무 크게 이글거리고 조그마면 너무 짜글짜글짜글하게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적당량 한 10 정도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에볼루션에다가 모션을 주어서 얘가 꿀렁거리는 느낌을 만들어 줄게요. 여기서 기억하시면 좋은 게 1초당 두 바퀴 회전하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은 클립이 딱 5초의 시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한 클립에 에볼루션 모션을 주려면 얘를 10바퀴 돌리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인디케이터를 맨 앞으로 이동해서 에볼루션이 0인 상태로 스탑워치 눌러주고요. 인디케이터를 맨 뒤로 이동하는데 360도에 10바퀴는 3600도죠. 그래서 여기다가 3600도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럼 얘가 10바퀴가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얘가 조금 이렇게 꿀렁꿀렁 거리는 느낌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5초에 10바퀴 회전했을 때의 꿀렁거리는 속도가 이 정도니까 나는 이것보다 좀 더 느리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뒷부분의 키프레임을 삭제하고 원하시는 바퀴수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 너무 물컹거리면서 꿀렁거리니까 여기에 스톱모션 효과를 하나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펙트 패널의 돋보기 검색창에 포스터라고 검색하시면 Posterize Time이 있어요. 얘를 글자 클립에다가 드래그 드랍해서 효과 추가하고요. Effect Control 패널 좀 내려보시면 효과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자, 이 Posterize의 프레임 레이트의 수치를 10프레임으로 확 깎아줍니다. 그러면 물컹물컹하게 꺼물거렸던 것들이 이제 조금 딱딱하게 꾸물거리게 되죠. 마찬가지로 맨날 내가 이 꾸물거리는 효과를 만들기 위해서 이 Turbulent Displace와 Posterize를 계속 검색해서 넣긴 귀찮죠. 그래서 이 이펙트 컨트롤 패널에서 Turbulent Displace 효과를 선택, 컨트롤 누르면서 Posterize Time도 선택하면 두 개가 같이 선택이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효과 이름에 마우스 클릭, Save Preset으로 만들어진 효과를 저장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부글거리는 자막 효과라고 내가 이름을 딱 지정을 해 놓으면 다음부터는 이 돋보기 검색창에 부글거리는만 검색하면 내가 여기 딱 여기 내가 저장한 프리셋이 검색돼서 나오는 게 보이죠. 그러면 다음부터는 이렇게 글자만 쓴 다음에 이 부글거리는 자막 효과만 넣어주시면 알아서 이렇게 꾸물꾸물거리는 효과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불 효과 넣어주겠습니다. 파일에 Import 클릭해서 브라이트 영상 소스 가져가지고요. 자, 얘는 글자 밑에다가 놓을 거예요. 그래서 글자 위로 치우고 요 밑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만큼 잘라줄게요. V1, A1 경계선을 좀 내려서, 자, 이 브라이트 영상 소스가 지금 배경이 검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브라이트 영상 소스 선택해서 이펙트 컨트롤 패널의 Opacity를 열어서 나오는 블렌드 모드를 Linear Dodge, 즉 Add mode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검은색 배경은 사라지고 불이 더 밝게 표현되는 합성이 되죠. 불이 밑에 깔려 있으면 조금 이질감 나기 때문에 저는 이 영상 소스를 선택, Alt 누르면서 글자 위로 하나 더 복사해 줬어요. 그러면 이 글자 위로도 불이 올라가니까 더 현실감이 있거든요. 복사된 불은 선택해서 이펙트 컨트롤 패널에서 Opacity에 이 opacity를 반토막 50으로 좀 낮췄습니다. 너무 쨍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불이 위에도 이글이글 묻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만들어 봤는데, 자, 사실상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하셔도 돼요. 근데 그 썸네일에서 보셨던 것처럼 조금 더 디테일한 크랙 효과를 원한다 라고 하시면 이 영상 소스를 위로 올리고 이 자막을 꾹 누르면서 Alt 누르면서 위로 올려서 하나 더 복사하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 원본, 복사본이 하나 있죠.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 프로젝트 패널에서도 이렇게 복사본이 이렇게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버전에 따라서 이 복사본이 만들어지지 않는 버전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 프로젝트 패널에서 선택해서 컨트롤 C, V 해서 이 복사한 거를 여기다 올리셔야 돼요. 버전이 올라가면 자동으로 복사된 게 여기 추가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죠. 복사된 자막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시고요. 아까 필에서 텍스처에다가 이거 크랙 넣은 거 기억나시죠? 얘의 블렌딩을 마이너스 80으로도 낮췄고요. 얘를 100으로 올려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X 눌러서 저장하고요. 자, 이렇게 텍스처를 강하게 넣은 이 복사된 자막은 Effect Control 패널로 가셔서 블렌드 모드를 하드 라이트로 한번 놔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글자글한 게 조금 더 크랙 느낌이 심하게 나실 겁니다. 자, opacity는 한 50 정도로만 낮춰서 적절하게 섞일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조금 더 예능적인 느낌이 강한 요런 식의 크랙 느낌이 진한 이글거리는 자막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요런 디테일 하나가 상당히 퀄리티를 다르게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컨텐츠를 들고 와보도록 할게요. 안녕.